아니야. 야, 인권이 있어도 이런 식으로 탄압받는데 무슨. 아. Hey. I'm off. 와, 나 이거 너무, 너무 불합리하네? 인권 대장 일 픽인데, 이거? 아, 씨. 신비 고정글. 신비가 정글 가면 다 해결이야. 신비 go 정글. 댐지 실험해야지. 유난히 뜨거웠던 지난 여름과 내 손을 잡아줬던 상대의 세이프 레인 듀오가 드롱고의 뮤리엘이네요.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그렇게 딜이 한 번에 들어온 애들도 아니고. 아, 개부 불쌍해 죽겠네. 아, 일 분 제한 늘려줄 수 있냐고요? 아니요, 그 일 분이 최대예요. 일 분이 최대입니다. 굉장히 해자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던데 엄청 해자예요. 일 분에. 일 분에 지금 천 원이면은 말도 안 되는 빅 해자 베이비. 한 대 맞아줘. 그렇지. 맞았죠. 시원하겠다. 그렇지. 다 빗나가는데 이분? 아, 이러면은 개이득이죠, 딜교. 일단 제가 지금 사 타를 안 배웠기 때문에 사 타 맞춰봐야 의미가 없거든요. 그냥 계속 라인 클리어나 하세요. 못 먹었다. 지금 장전했다, 저거. 자, 일단 먹고, 먹어. 아비. 이제는 사 타 딜교 해도 되겠죠? 나 지금 몇 발째지? 장전 한번 해. 먹고, 더 쏘고, 장전. 아, 사 타 날려. 일단 뭐 씨에스만 먹어도 이득입니다. 사 타. 그렇지.
사타만 날려주면 되는 거야, 사타만. 사타 날려주고 뒤로 체력 채우고 미니언 먹어. 그렇지. 까비. 우클릭 하나 더. 이거 사타거든요, 지금 장전하고 있는 거. 씨에스 여섯 개, 열한 개. 아! 어, 다행. 또 사타째. 아! 아! 꼭 먹고 싶었는데. 아, 다 놓쳤네. 레버넌트 자체 스탯이 좋아서 이렇게 안 아프죠? 그렇지, 사타 맞춰주고. 까비. 기다렸다가 날려버려. 이건 먹어줘야 되거든요, 큰 거는. 비싼 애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만 사타만 날려주는 거야. 자, 못 먹었다. 괜찮. 한 대. 사타 모아두고 이 하나 먹어. 와, 나 정신 팔려있네. 뭐 저주카드 뽑을 필요도 없죠? 까비. 좋아! 아, 까비. 왜 이렙이냐 너 친구야? 일단 뭐 체력을 많이 깎아놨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다가올 때 조심스럽게 다가가지 않으면 죽을 거야 친구야. 그렇지. 삼 타째인가 이제? <laughs> 아! 아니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친구야. 나도 죽이긴 싫었다. 너무 나왔어 니가 알지? 정당방위를. 좋습니다. 이렇게 집으로. 같은 분만 만나는 거 기분 탓이냐고요? 아! 아! 스킬 잘못 찍었네. 아, 제일 마지막에 찍어야 되는 건데. 아, 이런 버리버리 쉬버리탱. 아, 나 미치겠네. 아, 오프레버는 뭐 이따 끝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데스크롤러 최종 템트리는 데스크롤러에 데스크롤러의 헬파이어 엔진에, 아 뭐야, 이거 사타였어? 하나 뭐였지 또? 헤비히터, 헤비히터까지 삼 타, 사 타 모아놨죠. 일단 씨 먹어. 체력 안 달거든요. 사 타. 아비. 맞았으면 꽤나 아팠을 텐데. 먹어. 지금 아비. 아, 사 타짜리였는데 까비. 사 타. 사 타 했지만 쉴드에 씹혔습니다. 하지만 딜교는 한방 성공이죠. 자, 이번에 칠 분대가 왔거든요. 고플리. 아, 나 이걸 못 먹었네. 돈 빨리 먹어야 돼. 형 간다. 좋아. <laughs> 닭 쫓던 게 기붕, 지붕 쳐다본다 라는 속담을 바로 눈가에 박아주면서. 일로와. 일로 오라고. 궁 안 배웠다 얘. 고맙다. 뭐야? 자, 한번 충분히 이득 봤습니다. 다 먹었기 때문에. 집에 갈 필요가 없죠. 집에 가봐야 뭐 쓸만한 템도 없고 집에 가봐야 손해이기 때문에. 음. 자, 이제는 뭐 더욱더 레벨 차이 보세요. 죽는 거야 이제. 맞지? 사타다 이거. 까비. 삼 타였네요. 원, 투, 쓰리, 포. 까비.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아, 좋아! 궁 써, 궁 써! 궁 쓰면 타워한테 안 맞거든요? 그리고 이루카 선수, 이루카 선수 지금 저한테 포커싱 돼서 못 때리죠? 좋습니다. 하지만 목숨을 잃은 건 아쉬워. 아, 충분히 막을만 했는데, 이거. 따까리 먼저. 일단 돌아가. 그렇지. 아! 야! 시원하다! 아, 나 진짜. 와, 저리 과감한 다이브를. 큰일났네. 돈도 못 모으고 집에 왔는데? 이러면은 여기서 밀어줘야겠죠? 좋아. 이러면은, 뭐에 끼고. 그렇지. 잡았죠? 잡을 수밖에 없지. 못 잡으면 저거 혀 깨물어야지, 그지? 서서히. 이게 라인전은 좋아요. 라인전은 좋은데 다른 게 별로라서 그렇지. 세바로그가 지금 사 킬 먹었네요. 엄청 잘 컸네. 야, 이제 가라 너. 이 친구 봐라. 가서 너네 집 씨에스나 먹으라고 임마. 우리 집 저녁이야 이거는. 안돼! 아. 자, mid lane. Mid lane 가기 전에 어차피 가봐야 저는 스프린터도 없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느리거든요. 사탄가 이거? 먹어. 기다렸다가 먹어야지. 안 죽네요. 혹시나 돈벌레가 있다면? 까비. 다들 미드거든요 이거? 와, 야 잠깐만, 너무 말린다 이거 팀. 궁 이 레벨. 세바로그랑 다 미드에요. 기대온이랑. 이번에 밀어내야겠다. 밀었다. 다 살았네요.
세바르고도 아직도 밑에. 여기까지. 돈벌레 먹고 집에 가면 되겠죠? 사타고 하나. 혹시나 강벌레 중에 은신이 있다면? 은신은 없어요. 야, 이거 들어갈 만한데 신비야? 그렇지! 아, 뮤리엘 궁극기 진짜! 궁 써! 구해, 구해! 아, 좀만 더 일찍 썼으면 됐는데. 아, 진짜. 아, 미니언 슈바! 와, 나. 아니, 왜 또 이렇게 쳐맞고 있는 거야, 이거, 세바로그한테. 잡았다, 이거. 그렇지. 세바로그 잡았고. 뒤에 오로라. 하지만 노마나. 아, 진짜. 죽어라! <laughs> 주제를 모르고, 주제를 모르고, 먹어주고, 집으로 간다. 하, 나이츠 오브 아서를 뽑긴 했는데, 아직 갈 길이 너무 머네요. 아이, 무슨 그런 걸로 <laughs> 언급해서 죄송이야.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팔 킬. 이루카님 빼고는 뭐 별거 없어, 지금. 이루카님 빼고는 이렇다 잘 큰 사람도 없고. 좋아. 뭐야, 이거. 사타였네. 왜 이렇게 세나 했네. 지금 지금 랩터를 하나 먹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합니다. 하지만 굳이 랩터를 먹지 않아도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지, 한 대 맞아줘야죠. 맞아보면 정신 확 들죠. 와, 나 이거 드론고한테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워메, 워메, 워메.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죽어주면 안 되거든요. 시야장악 잘 해놔야 되거든요. 저 둘 정도는 할만하다. 세바르고만 없으면. 근데 미드도 가봐야 돼요. 아, 나 너무 바쁘네.
한 대만, 아! 어, 잡았는데! 아, 따라갈 걸 그냥. 못 잡은 줄 알고 살려줬는데. 아, 내 뒤를 내가, 내가 신뢰하지 못했다. 아. 세바로그 위치가 안 보이긴 하는데. 자, 미드 레인, 야, 빠졌다, 이 빠졌다, 이 빠졌다! 아, 주변에 너무 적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막아내야 되거든요? 아, 이거 막으러 온 사람 없나요? 이기가 라인전을 완전히 져버렸네. 와. 운석 조심. 아니, 지금 이루카한테 너무 잘리고 있어요. 너무너무 말도 안 되게 많이 잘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막아줘야 되냐. 아, 라인만 봐서는 답이 없는데. 근데 그거 말고 할 게 없네. 기동성이 좋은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저 움직이는 걸 따라갈 수가 없거든 지금. 빡세다 빡세. 기대온이라도 어떻게 잘라주면 참 좋을 텐데. 까비. 와, 또 잘리네. <laughs> 나 지금 미치겠네. 이루카 잘라줘야 돼 진짜. 기대온이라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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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좋아. 여기서 하자, 여기서. 그렇지. 잘랐고. 그 다음 서포터. 와!
좋아! 다음. 잡았다. 좋아! 다음 어딨어? 아, 저 신비가 막아야 돼, 신비가 막아야 돼. 이거 먹자, 이거. 일로 와. 우리끼리 먹을 수 있을까? 아, 너무 무린가? 오네! 너 이거 먹을 수 있겠어? 이기야! 아, 이거 몸만 있었으면, 몸만 있었으면 먹었을 텐데. 이거 아쉽네요. 여기서 뭔가 이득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득을 하나도 못 가져왔네. 드디어 말렙 크리, 크리 찍었어요. 크리 찍었어요. 이제 크리 터진다. 내가 기대하고 있던 그 딜이 나오려나 봐요. 아, 안 나오는데? 딱 사 타에 치명타가 터져야 되거든, 사 타에. 다 찍었다, 이제. 이제는 드디어 칠천 원을 모으러 갈 때입니다, 드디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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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라인 레인 막아. 막아야 된다. 라인 레인 막아야 돼. 잠시만요. 저 어차피 궁 있거든요? 세바로그만 아니면 세바로그 지금 어디인지 봤거든? 내가 지금 무심코 그냥 딸려다닐 바에 차라리 잘 막았다. 아군이 잘 막았어. 이때 억제기까지 까버린다면? 아, 지금 무리야, 무리만 안 하면 되거든, 무리만. 나이스! 뮤리를 잘랐어! 장전하고. 아, 뭔 트리플이야. 아, 나 진짜. 억제기만 밀면 개이득이야.
우와! 다 찍어, 도망쳐! 여기 뮤리엘.
Enemy has been slain.
타워 좀 때려놔야 돼, 이거. 근데 왔네요, 뮤리엘이. 뮤리엘이 왔어. 그럼 무리하면 안 돼. 와.
Tower is under the enemy.
적당한 카정만. 미드 알아서 인이 밀겠죠. 그럼 저는 좋아. 이제는, 이젠 더 이상 vitality 올리면 안 돼요. 찍어줘야 되거든. 더 이상 vitality 올리지 말고 무조건 칠천 원 헬파이어 엔진 뽑아야 돼. 마나 채우고. 자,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었어요. 이게 일부러 찍은 거예요, 일부러. 구까지는 찍어서 피흡을 가야 돼, 지금. 지금 평타를 버리고 지금 육까지는 찍어놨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칠을 찍으면은 파워가 영구적으로 상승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거기까지만 받고 이제부터는 딴 거 하면 돼요. 지금 와드를 좀 해야 됩니다, 서포터가. 프라임에. 프라임 왜 자꾸 없을까, 와드가? 와봐. 아, 다, 다 안 맞았다. 낄딸, 낄다리, 낄다리. 잡았다. 아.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잡았다. 야, 잠깐 이거 먹고 집에 가요. 헬파이어 사오자. 잡았다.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Allied tower destroyed.
아, help, help, help. 억제기, 이건 억제기 나가면 안 되거든.
Allied tower is under attack.
제발, 제발. 아, 씨.
The enemy tower is under attack. Allied tower destroyed.
아, 나 미치겠네. <clears throat> 이거 진짜 오브 안 먹고는 이제 답이 없다. 근데 그 말은 오브만 먹었다면, 오브만 먹는다면, 오브만 먹는다면 충분히 지금 이길 수 있습니다. 어차피 두 명 아웃인데 지금 왜 안 올까? 지금, 아, 사실 애들이 너무, 뭔가 이득을 봤으면은 그 이득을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빨리 보면 돼, 빨리.
The power of the orb is yours.
자, 오브까지는 오케이. 오브까지는 오케이. 진짜 이거 이기자. 이거는, 이건 이겨야 돼. 어빌리티 한번 증가됐죠. 이제부터는 미드 무조건 오브 있을 때 밀어내야 돼. 미드는 적어도 밀어내야 돼. 무조건이요, 무조건. 다른 거 절대 맞아. 어차피 피해하면 돼. 평타 몇 대 치면 어차피 다 피해 보거든. 자, 사타 모아두세요. 데스크롤러 쓸 거거든요, 이번에. 한 방에 한 명 자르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레버넌트 지금 이인이 지키고 있어요. 잘, 이거 그냥 유지만 해, 유지만. 멀리서 싸우기만 하면 돼요. 이인이 막아줄 거야. 이인이 오로라 이겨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답 없어요. 나이스. 지금 사타 모아놨어요. 평타 아끼세요. 마지막까지 아끼다가 이때다 싶을 때 쏴야 돼. 뮤리엘 지금 까불죠? 아, 이거 맞았으면 잡았는데. 자, 사타 모아놨어요. 다시 한번 데스크롤러 발동시키고 한 방, 한 방. 오로지 한 방. 뮤리엘! 뮤리엘 자꾸 까불죠, 이거. 아, 미치겠네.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와, 끝내, 끝내! 다음 인 따라가, 인 따라가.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Enemy tower destroyed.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인 따라가면 돼, 인. 인이 미니언 다 밀어놨거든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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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The enemy core is up.
좋아! 좋습니다. 인 지키면 돼요.
Enemy tower destroyed. The enemy.
걸고, 맞아도 돼, 맞아도 돼. 궁, 궁 걸어. 그렇지. 일 대일 상황. 잡았죠. 오로라 잡았고, 궁 풀리면, 궁 풀리기 전에 세 개 다 찍어주고, 뮤리엘 바로 앞에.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일단 피 채워. 무리하지 마. 어차피 삼억제에 깐 건 우리야. 이겼어, 이겼어. 자, 사타죠, 이번에. 사타 한방 컷. 쉴드 끝나면 죽는다. 나이스. 와, 저게 살아? 하지만?
The enemy core is under attack. The enemy.
와, 진짜 개빡셌다, 진짜. 와, 이걸! 이걸 가져오면서 다시 한번 승리!